Ciao! Buongiorno a tutti! 여러분 모두 안녕하시죠? Come va? 요즘 일 어떠세요? 잘 돌아가나요? Va benissimo! 네 아주 좋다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을 버스정류장으로 안내하겠습니다 Capitolo 18. Passa di qui l'autobus 183 핵심 표현 보겠습니다 Scusi, passa di qui l'autobus 183 Quanto costa il biglietto? vado a l l a m b a s c a t a coreana ai p a r i 자, 기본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버스 정서정류장에 기다리고 있는데 183번 버스가 영안 와요. 옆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죄송합니다만 183번 버스가 여기로 지나갑니까? 물었어요. 어떻게 할까요? Scusi, passa di qui l'autobus 183? 자우8 3 이렇게 해도 돼요. 네, 백팔십삼 번은요 바로 이 도로로 지나갑니다. Si il cento t a n t a t r é passa proprio per questa strada. o 어스피노얼마인가요? quanto costa il biglietto? 단어 알아보겠습니다. Scusi는 뭐잘 아시죠? scusare 동사에 lei에 대한 춘치 명령. 용서하세요. 죄송합니다. 이거고요. Passa는 passare 어디 어디를 지나다라고 하는 동사의네 3인칭 단수죠. 존칭으로 물어보니까 레이바사아 여기서는 어 라우트버스 버스가 이제 주어가 되겠죠. 그다음에 디귀는 뭘까요? 이리로 이쪽으로입니다. 어, 그랬더니 페르소나 께 아스페타. 페르소나는 펄슨 사람이고요. 께는 이제 관계대명사고 아스페타는 기다리다라는 동사죠. 기다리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죠? 씨, sí, 네 뭐 지나갑니다죠. 1183 183번 버스는요. 바싸 지나갑니다. 프로프리 바로 이쪽으로 지나간다는 거죠. 벨르퀘스타 스트라다. 이쪽 도로로 지나간다. 네, 도로. 그렇죠. 길과 도로가 되겠고요. 관토 코스타 일빌리에또빌리에또는 티켓, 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코스타 동사는요. 코스타 레가 원형입니다뒤에서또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기다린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죠. 1유로인데요. 버스에서는 그것을 팔지 않습니다. 버스에 오르기 전에 미리 사야 된다는 거죠. 자, 어떻게 표현할까요? Costa un euro, ma non lo vendono sull'autobus. Lo deve comprare prima di salire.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Costa un euro, ma non lo vendono sull'autobus. Lo deve comprare prima di salire. 그럼 어디서 그것을 팝니까? E d o 로 e lo vendo? 다시 한 번요. E d o 로 e lo vendo? 기다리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문 가판점 보이시죠? 거기서 살수 있거나 아니면 모퉁이에 있는 담배 가게에서 살수 있어요. 그런데 어디를 가셔야 되는데요? 이거예요. Vede quelle d i c o l a di giornali. Può comprarlo lì, oppure, dal tabaccaio all'angolo. A proposito, dove deve andare? Ne facciamo il caio, parlo sottolio. Vede quelle di giornali, può comprarlo lì, oppure, dal tabaccaio all'angolo. A proposito, dove deve andare? Oh, o ipogè 자, 앞에서 네, 코스타 운네오로 네, 인유로입니다 자, 인유로 빌리에토가 주어인데 단순니까 코스타로 활용이 됐고요. 마 그런데 non lo b e n d o 도는 팔다라는 동사입니다. 벤데레 온으로 활용됐죠? 주어는 로로 그들이라는 얘긴데요. 어, 버스 운전사들이 되겠네요. 버스에 타면 운전사들이 계시죠. 자, 그들이 논로그 티켓을 팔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술 아우트 버스가 뭐예요? 버스 위에서 즉 버스에서 술을 썼다고 해서 버스 지붕 위가 아니고요. 버스 에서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로 데베 콤프라레 프리마 디 살레. 자, 데베 당신은요 뭐 해야 돼요? 콤프라레 사야 돼요. 뭐를? 로그 티켓 그것을 사야 됩니다. 프리마 디는 뭐 하기 전이죠? 살리레. 오르기 전에 버스에 오르기 전에 뒤 전체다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원형이 나온다는 거잘 아실 겁니다. 에 그런데 도베로벤도너 어디서 로그 티켓을 팔지요? 사람들은 이거예요. 그랬더니 기다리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데 껄레디 꼬라 에디 꼬라가 뭘까요? 네 가두 판매점인데요. 뭘 파는 가두 판매점이냐면 주르날리 신문들이죠. 네, 신문 가두 판매점이 보이시나요? 베데 베데레 동사 보다 부어, 컴프라르로, 리, 오, 뿌레, 달, 따, 바, 까, 이오. 네. 부 당신은요, 뭐할수 있어요? 컴프라르로, 로. 계속 티켓을, 빌리에또를 어, 지시하는 거죠. 거기서, 즉, 에디콜라, 거기서 티켓을 살수 있습니다. 오, 불레 혹은, 달, 따, 바, 까, 이오. 네. 다 다음에, 사람을 뜻하는 단어가 나오면, 그 사람이 있는 곳이에요. 즉, 담배가게, 아저씨가 따박가요거든요. 그 사람이 있는 곳이니까 담배 가게가 되겠죠. 담배 가게에서 살수 있습니다. 알랑고로 담배 가게는 어디 있어요? 알랑고로 모퉁이에 있다는 거고요. 자, 프로포지또는 뭐냐? 그것과 관련해서 자, 도배 대비한다. 에 당신은 어디를 가셔야 되는 거지요? 라고 물었어요. 파리올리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갑니다. 갑니다 한국 대사관에 파리올리에 있는 이거죠. 자, 바도 알람바 샤타 코레아나 아이 파리올리. 다시 한번요, 바도 알람바 샤타 코레아나 아이 파리올리. 기다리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파리올리에 가신다고요? 그런데 당신은 방향을 잘못 잡으셨습니다. 이제 거꾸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가는 버스를 타셔야 됩니다. 길 건너 정류장에서 기다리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eh, 손가락으로 가리켜 주죠. 보이시죠? 네, 바로 저기 저 앞입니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I p a r 올리 i ma allora lei ha sbagliato direzione. Deve prendere l'autobus che va dalla parte opposta. Deve a s p e t t 분석해 볼까요? 와도 저는 갑니다. 어디에 가요? 안바샤다, 알람바샤다. 뭘까요? 대사관입니다. 코레아나. 자, 이태리 대사관은 뭐라고 그러죠? 안바샤다, 이탈리아나, 그렇죠? 네. 인코레아 하면은 한국 주재 이탈리아 대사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파리올리마 그런데 말이죠. 그렇다면 레아스발리아 또 당신은 실수하신 거예요. 뭘 실수했어요? 디렉션에. 방향을 실수한 거다. 방향을 잘못 잡으셨습니다. d e 브 e p r 라 n d e 스 여기서 끊긴 거예요. 당신은 버스를 타셔야 됩니다. Que? 어떤 버스예요? 다음 나오죠. v 달라 a 르 l a p 스 r t e 스 oposta. p 는 반대편의 라는 형용사고요. p 르 r t e 는 명사가 되겠죠. 어, 어떤 부분 이런 건데요. 반대편이라고 번역하시면 되겠어요. 반대편으로 부터 가는 버스니까, 반대편에서 출발하는 버스를 타셔야 만 됩니다. 데베 아스페타레, 당신은 기다려야 돼요. 어디서? 알라 페르마타, 정류장에서 기다리셔야 된다는 건데요. 어디에 있는? 여기 현재의 위치 말고, 건너편에 있는 거죠. 달랄트로 라또. 라또는 어떤 측면, 면을 얘기하고요. 알투로는 other 다른 면이니까 건너편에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델라스트라다 도로의 자 베데 보이시죠? 베데리 동사 그러면서 에프로프리어 디리 디프론테 디프론테 뭘까요? 네 앞에 어, 그 여러분들이 서 있는 거기서 건너편 건너편이 되겠습니다. 어, 에프로프리어리 거기 바로 거기입니다 디프론테 앞에 있는 바로 거기입니다 자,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Grazie per avermelo detto. Grazie a bermelo detto. 자, 직접 대명사 네, 정리할까요? Lo deve comprare, non lo vendono, dove lo vendono. 여기서 lo는 전부 뭐예요? 일빌리에 o 를 대신하는 직접 대명사입니다. 로, 그것을 당신은 사야 됩니다. 논로벤도로 그것을 팔지 않습니다. 그들은 도벨로벤도로 어디서 그들은 그것을 파나요? 뭐 등등인데요. 직접 대명사 정리 한번 해볼까요? 나를 미, 너를 띠, 그 남자를 혹은 그것을 로입니다. 본문에서는 일빌리에 또를 로로 받았죠. 사람도 받고 사물도 다 받아요. 그녀를 라, 당신을 라, 우리들을 키, 너희들을 위. 그 남자들을 혹은 그것들을 남성복수 리, 그녀들을 혹은 어, 그것들을 여성복수 레. 미, 디 로, 라, 라, 치, 비, 리, 레. 여러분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어요. 부어, 컴프라르, 로 구조를 보겠습니다. 부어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분도 알다시피 보테레, 뭐뭐 할수 있다라는 그 조동사가 활용된 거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오면 원형이 와줘야 되니까 꼼프라레가 왔어요. 그런데 뒤에 '로'라고 하는 직접 대명사가 엎혔죠. 등에엎혔습니다 엎히면 끝에 어미 에는 탈락이 됩니다. 소리 때문에 꼰프라레로 어려워요. 꼰프라르로 그렇죠? 네. 그리고요. 때로는요. 이 '로'를 활용된 동사 앞으로 보낼 수도 있어요. 로 포, 컴프라레 달따바까이요. 네, 다 다음에 사람을 지칭하는 명사가 나오면 그사람 있는 곳. 네, 달따바까이요. 담배 상인이 있는 곳이니까 담배 가게죠. 달도토레는 뭐예요? 일도토레가 의사 선생님이니까 병원에 이런 뜻이 되겠죠. 네, 다때 그러면 네가 있는 곳 니네 집에. 다음에 그러면 뭐야? 내가 있는 곳 나의 집에. 자, 직설법 현재 복습할까요? 본문에 빠싸레, 코스타레, 벤데레 이런 동사들이 나왔는데요. 네, 규칙 활용을 하는 것들입니다. 빠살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빠쏘, 빠시, 바사. 빠스야모 파사테, 파싸노. 코스타레 동사는요, 활용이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주어가 사람이 될 수가 없고요. 사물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고스타 3인칭 단수, 고스타노 3인칭 복수. 본문에서 1빌리에 또티켓이주어인데 단수니까 c 토 s 스타라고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예, 뭐이 리브리 주어가 이렇게 뭐 책들 그러면요 관도 코스타노 이렇게 예, 활용이 돼야 되겠죠. 자, 벤데레 파는 거예요. 벤도, 벤디, 벤데. 벤디아모, 벤데테 벤도노. 자, 레이아스 발리아토. 자, 레이아스 발리아토 디레치오네. 당신은요, 실수하셨어요. 당신은요, 잘못하셨어요. 뭐를 방향을 잘못 잡으셨습니다. 레이아스 발리아토 누메로, 당신은 잘못하셨어요. 넘 r 숫자를 즉 전화번호를 잘못 누르셨습니다. 잘못 거셨습니다. 그라치에 베라 베르멜로 대 o 에서 어, 아베르멜로 요 구조가 또 중요하죠. 여러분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가 오면 원형이 오라고 그랬죠. 그래서 원형이 온 거예요. 아베레 그리고 메하고 로가 이게 대명사들이에요. 앞에 있는 메는 원래 미였는데요. 메로된 것은 뒤따른 로와 발음을 부드럽게 넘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모음 동화라고 그러죠 일종의 자 어, 대명사들이 뒤에 이렇게 업혀야 어, 되죠 그러면 아벨의 끝에 어미 에를 떼어냈기 때문에 본문에서 보듯이 베르 아베르멜로 이렇게 한 거예요 거기에 이제 됐더라고 하는 과거분사가 이제 총된 건데요 자세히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멜로는 원래 원래 미로였었어요 그런데 멜로로 된 것은 어, 로와 부드럽게 융화시키기 위한 일종의 모음 동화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자, 그럼 다른 예도 볼까요? 너에게 그것을 원래는 딜로였는데, 델로, 첼로. 우리들에게 그것을 원래 칠로였는데, 첼로, 어, 벨로. 원래는 위로였는데, 너희들에게 그것을 벨로. 나머지 있죠? 삼인칭들, 그 남자에게, 그녀에게, 당신께, 그들에게는 전부 리로 통일했고요. 그다음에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모음 에를 넣어서 리엘로, 리엘라, 리엘리, 리엘레 자 이렇게 만들고 있다. 자 여러분, 저 아베레와 데또만 이제 보게 되면요, 이거 근과거 시제인 거죠. 어, 데또는 디레 동사 말하다의 과거분사 형태죠. 뭔를 말하다 타동사니까 근과거 만들 때 아베레 조동사 오는 건 너무 당연하죠. 아베레 데또. 그런데 요 사이에 멜로가 들어가서 아벨의 등에 업히다 보니까 아베르멜로 데토가 된 거예요. 왜? 또 앞에 전치사가 페르가 있으니까 아벨레를 활용하지 않고 원형을 쓴 것이죠. 자, 또 직설법 현재 본문에 나온 동사들 안달레 도베레 베데레 볼까요? 네, 안달레 불기적 어, 활용하여 하죠. 와도 와이와 안디아모 안다테 반노 도베레 데보 데비 데베 도비아모 도베테 데보노 베데레는 규칙입니다. v 도 vede di vede v e d i 자, 스발리아레 동사를 근과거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스발리아레는 뭐 뭐를 뭐 잘못하다. 타동사기 때문에 아베레 조동사운 고 여러분 아시죠? 오 o s 리 a 토 l i a t o 아토 i s 발 a 아 l 네, 이렇게 만들어 나가면 되겠고요. 오 o s 리 a 토 누메로 전화를 잘못 걸었습니다. 오 o s 리 a 토 l i a t o 방향을 잘못 잡았습니다. 뭐 이런 것이죠 어, 다른 표현들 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그럴 때, 도베시아모 귀, 도베시아모 귀. 이 거리 이름이 뭡니까? Come si chiama questa via. c o m si a m a questa via. 자, si chiama, chiamarsi, c h 동 c k i 라 o 에 e palazzo è 어떤 건물입니까 무슨 건물입니까문형 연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에 오르기 전에 버스표를 사셔야 됩니다. 본문에서 어떻게 얘기했었죠? Deve comprare il biglietto prima di salire sull'autobus. 다시 한 번요. Deve comprare il biglietto prima di salire sull'autobus. 당신은 뭐 해야 됩니다? 사야 됩니다. 티켓을 사야 됩니다. 여기서 끊겼죠? Prima di 뭐하기 전에, salire 오르기 전에, 버스 위로 오르기 전에 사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외출하다 전등을 끄다예요. 자, 외출하기 전에 전등을 꺼야 됩니다. 전등을 끄다를 먼저 쓰고 외출하기 전에는 뒤에 쓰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외출하다는 뭐예요? 여러분 알고 있는 동사 있죠? 우시레. 우시레 디 카사든지 그냥 우시레만 쓰든지요. 전등을 끄다. 끄다는 스페녜에 스페녜레. 그리고 전등은 라람바다 혹은 라 루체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해 볼까요? Deve spegnere la luce, deve spegnere la lampada prima di uscire, prima di uscire di casa. 이렇게 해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잠자리에 들다, 들기 전에 샤워를 해야 된다. 자 샤워를 해야 된다를 앞에다 놓고 잠자리에 드는 걸 뒤에다 놓으시면 되겠어요. 샤워하다는 뭐예요? Fare una doccia, D-O-C-C-I-A, doccia. 잠자리에 들다는요, 안 n 레알레 e 침대로 가다라는 수고 쓰시면 됩니다. 자, 만들어 볼까요? 데베 파레 우나 도 e 프리마디 안 c 레알레 p 다시 한번 읽어 볼까요? 데베 파레 우나 도 e 프리마디 안 c 레알레 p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Ciao, a r r i v